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스키터 아놀드입니다. 오늘은 스키장 소개입니다. 와, 여든세 번째 스키장 소개 영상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스키장은요, 유자와에 있는 마이코 스키장입니다. 당연히 여기 산 이름이 마이코입니다. 정식 명칭은요, 마이코 리조트입니다. 영어로도 마이코 리조트입니다. 그런데 일본어로는 마이코 스노 리조트입니다. <laughs> 여기 마이코가 춤추는 아이라는 의미인데 우리식으로 보면 무동 뭐 이런 의미입니다. 예전에 일본 여자 이름에 자자 붙이는 것이 유행했는데 우리도 일제강점기에 영자, 미자, 순자 뭐 이런 식으로 옛날 이름 많이 썼잖아요. 뭐 에이코, 미코, 준코 뭐 이런 거죠. 그러면 여기는 무자입니다. 무자. <laughs> 어? 어, 여기 동네 신간센 역 이름도 에치코네요. 에치코 유자와예요. 저는 예전에 어렸을 때 갔었는데 십여 년 전에 가보니까 이름이 바뀌었더라고요. 이게 원래 이게 고라쿠엔이었는데 이름이 바뀌어서 왜 마이코야 막 그랬는데, 그리고 이번 시즌 다시 갔는데 너무 좋아가지고요. 와, 깜짝이야 했습니다. 여기는 유자와 지역입니다. 몇 번 말씀드렸는데 일본에서 유명한 폭설 벨트죠. 겨우 내내 눈이 내려가지고 맑은 날 만나기 어려운 지역입니다. 일주일 가면은요, 하루? 하루도 해보기 힘들어요. 일월 달에 가면은요, 매일 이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눈이 계속 내린다고 보셔도 됩니다. 위도는 삼십육 점 오팔인데 신탄진 정도 됩니다. 일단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빈사면으로 가, 빈사면으로. <laughs>
이십오 년 일월 구일 영상인데요. 엄청나죠? 여기 상단부 부분은 해가 짠해가지고 아주 재밌게 잘 타고 점심 먹고 내려오기 시작하는데 눈 내리기 시작해가지고요. 여기 넘어오니까 완전 화이트아웃이 돼가지고요.
아주 요상한 날씨였습니다. 원래 정상은 이렇게 이렇게 두 곳인데 당연히 이쪽 정상이 더 높죠. 여기 아래쪽에서는 시내를 조망할 수 있고요. 여기서는 조망이 안 됩니다. 이쪽으로만 보이죠. 정상에 올라가셔가지고요. 카페에서 맥주 한 잔 딱 시켜서 보시면요. 우와, 어마어마하죠. 이게 아사히산이 이쪽으로 있습니다. 이 풍광이 진짜 끝내줍니다. 정상에 올라가시면요. 항상 이 미터 이상 적설량이 있어요. 곤도라로 이렇게 올라가시면서 뒤를 돌아보시면요. 시내가 이렇게 멋지게 조망이 됩니다. 슬로프를 설명드리면은요. 아, 여기 그냥 엄청납니다. 처음에 지도 보시고, 아, 이 뭐야, 양쪽으로 나눠진 거야? 하면서 별로 같은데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실제로 가보시면요. 헐 합니다. 이쪽이 오래된 지역이라서요. 이쪽으로 진입하면서 보시면은 약간 구려요, 살짝. 그런데 다시 이쪽으로 넘어와 보시면요. 우와, 그냥 우아입니다. 여기는 스키장이 세 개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쪽에 하나 있고요. 여기 하나 있고요. 여기 넘어서 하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쪽 앞쪽은요. 전부 초급이에요. 중간에 물론 점프도 있고 웨이브도 있고, 물론 이쪽으로 꽤나 센 경사도의 코스가 있긴 한데, 그래서 여기 막 tree run도 들어가거든요. 그런데 굳이입니다. 이유는요. 여기 상단부 때문입니다. 여기 지도상으로 보면은 살짝 이상한데요. 곤도라 올라가셔가지고 내리시는 곳이 이곳이거든요. 이쪽에 요렇게 능선이에요. 요렇게. 이렇게 내려가셔가지고 다시 이쪽 베이스에서 이쪽으로 올라가고 이쪽으로 올라가고 그런 식입니다. 이쪽에 휘팍 스키장이 하나 별도로 있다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쪽 전체 지역이 backcountry tree run 달릴 수 있는 지역인데요. 실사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면은 여기가 곤도라 하차장이고요. 여기가 아까 말씀드린 식당이고요. 여기서 쭉 내려가셔가지고 여기 돔이 하나 있는데 여기 문 닫았더라고요. 일로 쭉 내려가시면은 여기서 여기가 베이스죠. 다시 이렇게 올라오시고 여기를 쭉 달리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또 일로 가셔가지고 이쪽도 쭉 달리시면 되는 거죠. 여기는요, 고도가 높고요. 매일 눈이 내리는 지역이라서요. 풀시즌에 올라가시면 전부 항상 파우더입니다. 그리고 이쪽 아래쪽은 이와파라에서 넘어오는 스키장 지역인데 여기는 연결이 안 돼서 넘어갈 수 없습니다. 그래도 이쪽만 달려도 충분히 뽕을 뽑을 수 있습니다. 내려가는 것은요, 이렇게 올라오셔가지고 다시 이렇게 내려가셔가지고요. 여기가 내려가는 곳이거든요. 이렇게 차도 따라서 내려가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가셔도 되고요. 실사를 보시면요. 비발디를 넣어보면 와, 네 개, 다섯 개 정도 되네요. 실제로 가보시면요, 정말 크게 느껴집니다. 여기 다른 색으로 표시한 곳이 이와빠라고요. 이와빠라에서는 넘어오긴 괜찮은데 넘어가기는 좀 어렵습니다. 살짝 이쪽으로 언덕이 있어가지고요.
니가타 공항에서는 한 시간 오십 분 걸리죠? 고속도로가 바로 아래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금방입니다. 에치코 유자와 여기서는 십 킬로미터밖에 안 되죠. 갈라 유자와는 스키장 바로 올라가는 역이기 때문에 도쿄에서 들어가실 때 대중교통이나 렌트카 이용하시려면 반드시 에치코 유자와로 가셔야 됩니다. 숙소는요, 스키인이 되는 숙소가 꽤 많습니다. 여기가 스키장인데 전에 학회를 해서 여기 묵은 적이 있었는데 꽤 좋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쪽으로 숙소가 쫙 있습니다. 좀 넓게 보시면은요, 여기가 아까 호텔인데 여기 쭉 내려오시면 여기 이거보다 더 많습니다. 슬로프 여기까지 내려가고요. 여기가 살짝 언덕이라서요. 여기 전체가 스키 in out이 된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주차는요, 양쪽에 이쪽하고 이쪽하고 두 군데가 있는데요. 여기는 스키 in 하시기가 쉽거든요. 그런데 여기는 살짝 올라가야 돼요. 그래 당연히 이쪽이 먼저 차겠죠. 여기 화장실이 <laughs> 꽤 많습니다. 베이스 쪽에 있는 큰 스키하우스 있고요. 여기 중간중간에 작은 식당에는 작은 화장실 다 있습니다. 온천은요, 아까 그 호텔 마이코 고원 호텔에 여기 온천이 있는데 꽤 좋습니다. 티켓은 이십오 시즌에 육천오백 엔에 팔았네요. 오, 저는 구월 달에 종일권 구입했는데 사천이백 원에 샀었습니다. 식당은 여기 베이스에 푸드코트 있고 여기 중간중간 레스토랑, 카페 여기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돔 운영 안 해요. <laughs> 그래서 지난번에 여기서 먹었거든요. 아, 이 음식 먹은 사진은 없고 맥주 먹은 사진만 있네요. 스파게티 먹었는데 맛있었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단점이라면요, 그냥 없습니다. <laughs> 그냥 여기 절대 만족입니다. 장점이라면요, 정말 좋습니다. 아, 물론 중상급 이상 되시는 분들에게 좋다는 얘기겠고요. 아, 뭐 그렇다고 해서 초중급이 탈 곳이 없는 곳이 아니라 하단부 오른쪽 여기만 달리시더라도 용평 하루 종일 달리는 느낌이라 괜찮고요. 용기를 내서 그냥 곤도라 타고 올라오셔가지고요, 여기 상단부 같이 타셔도 됩니다. 그린 정도 되는 코스로 쭉 내려갔다가 계속 올라오실 수가 있거든요. 내려가는 게 살짝 좀 빡세긴 해서 내려갈 때는 중상급은 슬로프로 내려가시고요. 초중급은 곤도라 타고 내려가시면 되겠죠. 그럼 이곳 마이코 스키장에서 즐거운 추억 만들어 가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응원하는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 그런데요, 마음에 상처 주는 악플은 정중하게 사양해요. 은성이가 잉잉잉 하고 울어요.